네, 안녕하세요. 금천장애인종합복지관 특수체육교사 장재석입니다. 저희 컬링 경기, 시범 경기 해볼 건데요. 시청각 자료로 활용하시고 컬링 경기 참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각 팀의 주장 두 분, 한 분씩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먼저 경기 시작은 가위바위보를 먼저 해서 선공, 후공을 가릴 건데요. 먼저 가위바위보. 자, 가위바위보. 자, 이쪽 팀이 이겼기 때문에 진 팀이 선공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선공을 하는 팀이 빨간색 스톤을 잡게 됩니다. 자, 경기 준비하겠습니다.
우리가
자, 빨간 던져주세요.
파이팅! 잘한다.
우리 이기지 않았어?
잘하네.
이겼으니까
그나마
개막, 개막.
자, 이때 투구를 하는 순서는 똑같아야 됩니다. 계속해서.
오, 오, 오.
오,
나가려고 해.
나이스.
우와, 오.
오,
저거 치면 되겠다. 빨간색 조심해.
아,
나이스.
빨간색.
좀 약한데?
어, 가운데 있는데.
가운데로 저거 빨간색은 싫은 거.
어, 가운데 가자.
도움이 될 것인가?
아니.
아니부터 나와.
경기 결과는 자, 빨간색과 파란색이 동시에 그 타겟 안에 들어와 있는데 중앙 지름에서 더 가까운 팀이 이기게 됩니다. 지금은 육안으로 봤을 때 빨간색이 조금 더 가깝기 때문에 빨간색 팀이 1대 0으로 이겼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3전 2선승제를 진행하고요. 저희는 컬링 점수에서 누적 점수를 사용하지 않고 그냥 한 라운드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세 경기를 2선승을 하는 팀이 이기게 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무승부 같은 상황이 연출됐을 때는 각 팀 주장이 스톤 2개 가지고 경기를 진행하게 됩니다. 자, 저희가 패자부활전 때 사용하는 타겟이고요. 이거는 이제 카운터 타겟이라고 해가지고 서로 A팀과 B팀이 동시에 경기 진행을 하진 않고요. A팀 경기 따로, B팀 경기 따로 해서 이거는 점수를 누적한 다음에 더 점수가 높은 팀이 승리를 하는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안 되지.
아니, 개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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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막.
자, 빨간색 계속 진행할게요.
아, 저희가 다 하고 파란색만.
네, A팀이 다 끝난 후에 B팀이 진행됩니다.
2점. 저도 욕심내지 않겠습니다.
욕심내.
하지만 보이는 건 20점 뿐.
욕심내.
욕심냈어. 욕심 안 낸다 그랬잖아요.
아니, 힘을 욕심내지 말고.
<laughs> 힘을 욕심냈어.
오!
오!
뭐야, 전략이었어, 뭐야.
뼈를 주고 살을 얻는다.
점수
점수 없을 것 같아.
계산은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20점 올리네.
일단은 타겟 안에 스톤이 많이 위치하는 게 가장 좋겠죠. 자, 점수 계산 설명드려보겠습니다. 자, 먼저 카운터 타겟에 스톤은 4개 들어가 있는데요. 자, 4개 중에 점수가 인정이 되는 게 있고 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먼저 아래쪽에 하단 스톤은 8점과 7점과 9점 사이에 얹혀져 있는데 8점에 보다 가깝게 진행되어 있기 때문에 8점으로 점수를 매길 수 있습니다. 50%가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스톤은 8점. 자, 위쪽을 보시면은 아예 그 점수판 타겟 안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자, 10점 인정이 되고요. 지금까지 18점입니다. 자, 우측에 있는 스톤 같은 경우는 어느 쪽에도 속해 있지 않아요. 50% 이상 들어간 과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스톤은 무효입니다. 자, 빵점이고요. 자, 가장 상단에 있는 스톤 같은 경우는 히든 20점입니다. 20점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총 점수 38점이 되겠습니다.
네, 저희 금천장애인종합복지관에서 컬링대회 자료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저희 본선 경기랑 그 다음에 이렇게 패자부활전 경기까지 한번 관람해 보셨으면은 이런 식으로 각 기관에서 준비해 주시고 참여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금천장애인종합복지관 특수체육과장 장재석이었습니다.